이 시간에는 에스라서 다음에 있는 느헤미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서는 구약의 역사적 서술의 마지막 부분에 해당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느헤미야서는 3차 포로 귀환까지 끝내고 유대 땅의 재정착을 완전히 마친 상태에서 3차 포로 귀환 시부터의 이스라엘 역사를 에스라서에 이어서 기술함으로써 후대의 신앙생활의 관점과 지침이 되게 했습니다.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의 차별성은 에스라서가 영적 지도자로 제사장이었다고 한다면 느헤미야는 정치적 개혁을 주도한 총독이었습니다. 그래서 에스라는 제사장이었고 느헤미야는 총독이었습니다. 바벨론 왕의 관원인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벽 파괴와 동족의 환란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 후에 느헤미야는 수일 동안 하나님께 회개하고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기도를 합니다. 바사, 즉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은 느헤미야의 간청을 듣고 성을 보수하도록 예루살렘으로의 귀환을 허락합니다. 예루살렘에 귀환한 후에 성벽 탐사를 하였고 백성들은 성벽 재건에 찬성하였지만 그의 대적들은 느헤미야를 비웃습니다. 이때 느헤미야의 대적들은 호론 사람 산발랏, 암몬 사람 도비야, 아라비아 사람 게셈, 이런 사람들인데 느헤미야 2장 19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그 대적들이 느헤미야를 비웃기 시작합니다. 외적인 비방과 반대뿐만 아니라 백성의 경제적 궁핍 같은 내부적인 문제들도 발생했습니다. 일성전을 만들 때, 솔로몬 성전을 만들 때는 그 이전의 왕인 아버지, 솔로몬 왕의 아버지 다윗 왕이 많은 재물을 성전 건축을 위해서 비축을 해두었기 때문에 그 화려한 궁전을 만들 수 있는 충분한 재정적인 확보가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이 느헤미야 시대의 이 성전 건축은 재정적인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성전이 건축이 됐지만 매우 소박하고 초라한 성전으로 성전 건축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내외적인 그 문제 상황 속에서 느헤미야는 기도했고 자신은 총독이지만 호사를 누리지 않고 솔선수범함으로써 백성들에게 본을 보였습니다. 마침내 성벽 재건이 회파된 지 150년 만에 52일의 재건 기간, 정말 최단 기간 안에 성벽 재건이 완성되었습니다. 성벽 복구가 놀랍게도 짧은 기간에 완성되는 것을 본 대적들은 아, 이것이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이구나 깨닫게 됩니다. 느헤미야 6장 16절.
느헤미야는 신앙 회복과 부흥을 위해 대성회를 열고 제사장 에스라는 율법을 낭독했습니다. 느헤미야 8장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여기에 백성들은 회개한다, 순종하겠다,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라는 말로 대답했습니다. 백성들의 대표들과 백성들은 율법의 준수를 맹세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된 후 예루살렘 성에서 거할 자들을 정했는데 백성의 두목들과 제비 뽑힌 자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을 개혁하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 중에 거하는 이방인들을 분리했고 성전을 정결하게 했으며 십일조와 안식일을 지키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유다 백성에게 자신들의 아들들을 위하여 이방 여인의 딸들을 데려오지 않을 것과 자신의 딸들을 이방 사람의 아들들에게 주지 않을 것을 맹세하라고 명령합니다. 이것이 느헤미야서의 내용입니다. 이 느헤미야에 의해서 제2성전이 건축이 됩니다. 그리고 제2성전이, 초라한 제2성전이 조금 더 보수되고 보강되는 것이 바로 헤롯 성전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헤롯 성전, 그 예수님이 보셨던 헤롯 성전은 2성전입니다. 지금 그 2성전도 AD 70년 티투스의 공격에 의해서 다 무너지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죠. 벽돌 위에 벽돌 하나도 남지 않고 모두 회파될 것이다. 예언한 대로 그대로 예루살렘 성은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예루살렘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3성전을 고대하면서 성전이 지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느헤미야서에 대한 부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